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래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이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느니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으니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억압받는 삶, 자유로운 삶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어, 내가 억압받고 사는 경험을 어, 어, 서로 해보지 못했을 줄 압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하는 어, 얽매임이라는 것, 율법의 얽매임, 율법의 속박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어떤 의미인지 어, 깨달, 어, 의미는 알겠는데 잘 실감을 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 이것이 어떤 것인지 너무나도 뼈저리게 경험하고 있는 분들이 에, 오늘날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 북한에서 살아, 살아본 그런 분들입니다. 북한에는 생활총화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생활총화는 일주일 동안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자신이 속한 조직 안에서 또 다른 어떤 누가 어떤 실수를 또 잘못을 했는지 공개적인 자리에서 서로 까발리고 비판받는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 그런 모임이죠. 생활총화에 참가하는 모든 사람은 각자 개인마다 생활수첩이라는 노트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 노트에는 북한의 이 십 대 원칙이라는 것이 적혀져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시절에 당의 유일사상 확립에 의한 십 대 원칙이라는 것, 그리고 김정은, 김정은 시대에 개정된 당의 유일적 영도체제의 확립을 위한 십 대 원칙이라는 두 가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그 말이 그 말 같은데 하여튼 이 스무 가지 원칙을 일상생활에서 얼마만큼 철저히 실천했느냐 또 그렇게 하지 못했느냐, 그걸 가지고서 스스로 자아를, 자아 비판하고 또 공개적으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 사람 저 사람으로부터 비판도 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지난한 지도자 김정일 동지께서는 다음과 같이 교시하셨습니다. 혁명과업 수행을 투신하며 혁명 실천 과정을 통하여 혁명화를 다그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을의 김모모 동무는 당이 명령한 도로 닦기에 불성실하였습니다. 집안일이 많다는 구실로 늦게 나와서 맡겨진 구간을 제때 끝내지 못했습니다. 김동무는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북한 주민은 이 십 대 원칙에 근거해서 자신을 비판하고 사-, 또 상대방을 어떤 누군가를 비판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거기에 참석을 해야만 하고요. 또 이유 없이 불참하면은 그 기록에 다 남아 있어가지고 노동단련대나 또 교화소에 끌려간다고 하죠. 예. 게다가 간부들은 이 생활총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업총화, 조직총화라는 것까지 있어가지고 두 배, 세 배로 이렇게 예, 시달려야 한다고 합니다. 북한을 탈출해서 대한민국으로 넘어온 이 탈북자들이 정말 행복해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물론 더 이상 굶주리지 않아도 된다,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것, 그리고 또 내 뜻대로 자유롭게, 에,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그 지긋지긋한 그 생활총화가 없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에, 그러한 에, 생활총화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무엇보다도 억압적인 방식으로 뭐 인간의 모든 행동을 제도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하려 된다는 것, 아, 그런 것이 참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런 세상, 그런 세상에서 딱 한 달만 살아볼 기회가 있다면 어떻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율법에 얽매인다는 것이 바로 어, 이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상대를 잘못 만나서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한 그런 여인, 한 여인의 비유를 가지고서요, 그런 얽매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비유는 이런 것입니다. 한 아리따운 젊은 아가씨가 있었는데요. 어떤 기회로 멋진 외모와 완벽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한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고 요만큼도, 요만큼도 빈 구석이 없었고 전혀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완벽한 남자가 다 있을까 싶어서 또, 아, 이 남자한테 평생 의지하면은, 아, 내가 완벽한 삶이 보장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 청혼을 받아들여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서 시간이 지나자 점차 점차 이 남자의 본색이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이 남자는 아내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것입니다.
시장에 가서 콩나물, 또 두부는 얼만큼 사왔는지, 하루 세끼 식단은 어떻게 어떻게 돼야 되고, 아침 몇 시에 일어나서 낮에 몇 번 기도하는지, 또 무슨 일은 이런 이런 일은 꼭 해야만 하는 일이고, 또 이런 일은 다른 사람들 다 할지라도 당신은 절대 하면 안 돼, 이런 것들이 쭉 있는 거예요. 또 주일날은 무슨 일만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세세한 규범을 책으로 만들어 가지고 적어주면서 다 외우게 시키고, 다 외우는가 안 외우는가 체크하고, 또 그 규범대로 하나하나 통제하고 간섭을 하니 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 뭔가 실수라도 하거나 빠뜨리는 날이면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고요. 그 말이 나올 때까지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겁니다. 정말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아무리 잘해도 칭찬하는 법이 없고, 늘 실수만, 실수한 것만 가지고서 이렇게 지적하니 또 몰아붙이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 내가 잘못 만났구나, 헤어지고 싶어도 법적으로 불가능해요. 네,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하니 마음속으로는 그렇다면 이 인간이 정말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딴 남자를 만나야 되나 하는 그런 엉뚱한 생각도 해봤지만, 남편 생전에 언감생심, 다른 남자한테 만약 간다면 빼도 박도 못하고 불륜녀로 낙인 찍혀서 돌에 맞아 죽을 것이 뻔했습니다. 아, 그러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이렇게 불쌍한 여자가 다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사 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이게 무슨 말씀이죠? 우리가 보기에도 여자를 괴롭히는 저 못된 남편이 죽어버렸으면 시원하겠는데, 예, 갑자기 그 남편이 아니라 너희가 죽임을 당하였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너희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에게로 가라, 뭐 이런, 어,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이게 무슨 상황인가? 이것을 비유로 계속 연결해 보면요, 이런 것입니다. 제가 스토리 후반부를 알려드립니다. 어느 날, 어느 날 그 지방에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께서 근처를 지나가시다가 이 여자를 알게 되었고 그 불쌍한 처지를 동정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자는 절대 이런 대접을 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이렇게 믿고는 그래서 그냥 나 몰라라 할 수도 있었지만 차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왕자님이 직접 여자의 남편한테로 찾아가서 아, 이렇게 아, 담판을 짓습니다. 여보시오, 이 여자가 그래도 당신의 아내 아닙니까? 어떻게 이리도 못 살게 군단 말이오. 이러다가 정말 사람 죽일 참이요? 제발 그러지 마시오 라고 하는데 남편이 버럭 소리 지릅니다. 당신이 뭔데 참견이요? 내 여자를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왜 당신이 끼어드시오? 이렇게 대꾸하면서 또 이 왕자님은 왕자님대로 절대로 물러나지를 않습니다. 아, 대꾸하면서 옥신각신 하다가 남편이 분을 못 참고 칼을 들고 와서는 왕자님에게로 덤벼들어서는 그를 찌르고 만 것입니다. 왕자님은 그 자리에서 피를 흘리고 쓰러지셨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분이 죽은 것으로 다 여겼지만, 그렇게 알았지만은 놀랍게도 그분은 사흘 만에 다시 깨어나셨습니다. 이제 형세가 바뀌어 왕자님을 찌른 그 남편이 코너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찔러 죽였으니 어, 하마터면 죽게, 죽을 뻔했으니 정말 큰일이 난 것이죠. 다행스럽게도 그분이 살아나셨다고 하고 또 내가 그를 죽이지 않겠다, 복수하지 않겠다라고 하셨다는데 그럼에도 용서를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자님은 용서의 대가로 딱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 여자와 헤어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남편은 선택의 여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법적으로 이혼하는 것보다는 여자를 위해서 더 깨끗하고 더 완벽한 방법이 준비되었습니다. 자기 고향에서 여자가 죽었다라고 아예 사망, 사망 신고를 하고 호적에서 아내 이름을 아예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이로써 법적으로 이 여자는 남편의 삶에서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왕자님이 오셔서 그 여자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서, 그분의 나라에서 고귀한 신분으로 새롭게 호적을 등록시키시고 새로운 신분을 획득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를 거두어서 함께 사셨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니 마치 신데렐라, 신데렐라 같은 그런 누구나 아는, 다 아는 그런 뻔한 소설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드라마의 도입부 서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스토리는 실제 일어난 사실에 기초하여 쓰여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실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그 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속편은 혹시 아십니까? 속편이 더 중요합니다. 그 속편으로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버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버전에 의하면 여자는 새로운 삶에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이 남편은 아내에게 절대로 함부로 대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늘 아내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늦잠을 자는 일이 있으면 깨우는, 깨우기는커녕 다가와서 사랑스럽게 이렇게 아, 말씀한다고 합니다. 피곤하지? 더 자. 자, 그렇지. 이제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잘 수도 있는 것이지. 이게 진짜 사람답게 사는 거지. 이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강요하는 또 억압한 사람은 더 이상 없어. 내 남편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데 나는 에, 남편은 나를 위해서 어, 뭐든지 정말 무엇이든지 다 해줄 사람이야. 그리고 나도 남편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남편도 아마 잘 알걸? 남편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나도 남편을 사랑하니 그것만으로 충분하잖아. 그래, 사랑만 있으면 다 돼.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지난날 전 남편이 이래라 저랬다 시켰던 그 생활 규정들, 그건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해. 개나 물어가라지. 이제 더 이상 피곤하게 사는 건 싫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자유롭게 살아야지. 물론 남편을 위해서 이것저것 마음 써주는 것도 많고 나름대로 서로 생일이나 특별한 이벤트도 잘 지켜주고 잘 챙겨주고 기본적으로 남편을 존경하고 사랑하기는 했으나 각자 서로의 어떤 생활 방식과 취미 생활과 루틴을 아, 존경, 아, 존중하자, 아, 존중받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새벽 일찍 일하러 나갈 때 아내는 늘상 쿨쿨 자고 있었고, 또 어떤 날은 아, 여보, 오늘 밤엔 친구들하고 클럽에 갔다 클럽에 가서 놀다 올게. 좀 늦을 수도 있어. 어, 나 사랑하지? 이러셨답니다. 남편은 혀를 끌끌 차면서도 아내를 사랑하고 또 이해하니 또 아내를 믿으니 큰 문제 없이 평생 잘 사셨답니다. 이렇게 진행된 스토리 버전을 율법 폐기론이라고도 하고요. 또 값싼 구원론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율법 폐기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외로 전에도 그랬고 또 현재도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율법 폐기론자들 많습니다.
자, 속편에 두 번째 버전이 있습니다. 시작은 같지만 전혀 다르게 전개가 됩니다. 그 버전에 의하면 그 여자는 아, 새로운 삶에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이 남편은 아내에게 함부로 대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아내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늦잠을 자는 날이라도 있으면은 예, 깨우기는커녕 다가와서 사랑스럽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곤하지? 더 자. 그러나 이 아내는 지금까지 자신이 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으며 또 무엇을 받았는지 생각하니 늦잠을 잔 것이 미안해서 죄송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내일부터는 내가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지. 내가 형편이 달라졌다고 어떻게 함부로 살 수가 있겠어. 그분이 새벽에 출근하실 때 나도 일어나서 출근길을 챙겨드려야지. 나한테 살림도 마음대로 하라고 다 일임하셨지만 어떻게 내가 함부로 낭비할 수가 있겠어. 아껴 쓰고 절제하고 어, 이렇게 살림을 잘 해야지. 여자는 남편에 대해 늘 고맙고 미안하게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남편한테 도움이 될까, 그분한테 도움된 사람이 될까라면 늘 그것을 생각하면서 행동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이 여인은 자신의 옛날 짐을 정리하다가 뭔가를 찾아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전 남편이 아, 나한테 준 이건 이렇게 해라, 저건 저렇게 해라 이렇게 지시했던 생활 규범을 적어놓은 것이었습니다. 그걸 다시 찾아낸 것이죠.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과거의 일이었지만 무심코 그것을 읽어보다가 어? 어? 읽어보다가 또 한 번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을까요? 아, 거기 기록된 생활 규범하고 현재 자신의 생활 모습을 보니 놀랍게도 나도 모르게 그 규범들을 거의 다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건 내가 다 하고 있잖아. 그런 것이에요. 과거에는 그렇게도 힘들고 괴롭고 정말 불가능한 그런 영역이었는데 이제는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삶이 기쁘고 행복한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 생활 규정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었구나. 사랑이 없이 강압적으로 억지로 시키니 그래서 그렇게 그때는 싫었구나. 근데 지금은 되네. 그 전 남편이 생활 규정을 안방 문 앞에 딱 붙여놓고는 어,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할 때는 그게 그렇게 싫었는데 지금은 이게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저절로 다 새겨져 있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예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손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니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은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 자체로 선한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가 연약해서 스스로 그 계명을 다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계명 이상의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알면서도 지키지 못하고 내 속에 있는 죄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다면 분명 우리에게는 다른 어떤 도움이, 다른 어떤 것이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고 아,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우리는 그 답을 이미 알고 있고 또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팔 장으로 이어지면서 바로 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 진정한 자유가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지 마시고 나 스스로를 정죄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제한하지 마시고 움츠러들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고 성령으로 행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 안에 여러분이 꿈꾸시던 진정한 자유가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중심에 임재하실 때 새로운 세계가 시작됩니다. 예수의 은혜가 얼마나 깊고 풍성하고 파워풀한 것인지 아, 마음껏 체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기도하시, 기대하십시오. 성령을 간구하십시오. 오늘은 이러한 영적인 소원을 가지고 주님의 세계로 빠져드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